뱃살을 감추는 일곱 가지 패션 비결. 좀처럼 가려지지 않는 뱃살 때문에 옷 입을 때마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가? 지금부터 소개할 꿀팁을 활용하여 입고 싶은 옷들을 마음대로 입어보자. 이 글에서는 뱃살을 감추는 패션 비결 몇 가지들을 소개한다. 노출의 계절인 여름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지만 더워지는 날씨에 따라 얇아지는 옷이 달갑지만은 않는 사람들도 많다. 그런 사람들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꿀팁들을 공개한다. 남녀 할 것 없이 뱃살은 누구에게나 콤플렉스이다. 출렁이는 뱃살 때문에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는 것이 두려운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을 잠재워줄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자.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란 없으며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진정한 나를 결정짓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다. 자신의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자. 몸매를 가꾸는 것은 사회로부터의 압력에 의해서가 아닌 자기 스스로가 원해서 하는 것이어야 한다. 또 다른 기쁜 사실은 바로 옷으로 몸매를 얼마든지 커버할 수 있다는 것이다. 지금부터 옷으로 살을 감쪽같이 감추는 비결들에 대해 알아보자. 뱃살을 감추는 여성 패션 꿀팁 일. 긴 블라우스로 뱃살을 쏙 감춘다. 단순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방법이다. 길이가 길고 루즈한 핏의 블라우스는 여기저기 튀어나오는 살들을 한 번에 가려준다. 뿐만 아니라 입고 있기에도 편하며 잘 차려입은 인상을 주기까지 한다. 기다란 블라우스는 다양한 하의에 매치하기도 쉬우며 스타일도 살리고 편하기까지 한 기특한 아이템이다. 단, 지나치게 넉넉한 사이즈의 옷은 실제로 더 뚱뚱해 보이게 함으로 피하도록 한다. 따라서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알맞은 사이즈를 골라야 한다. 이. 어두운 계열의 색상을 고른다. 같은 옷이라도 색상에 따라 느낌이 전혀 달라지는 것을 발견한 경험이 있을 것이다. 블랙 의상은 체형 커버에 언제나 옳다. 짙은 파란색이나 녹색, 혹은 밤색이나 적갈색 또한 좋은 선택이다. 삼. 뱃살을 가리는 디자인을 활용한다. 뱃살을 감추는 비결 중 하나는 바로 엉덩이 주변이 여유 있는 디자인을 고르는 것이다. 상의의 허리선 아래가 치마처럼 된 페플럼 컷이나 높은 허리선 아래로 시원하게 떨어지는 엠파이어 컷 둘 다 몸매를 훌륭하게 커버해준다. 이와 더불어 체형에 맞는 속옷을 입으면 튀어나오는 살을 감추는 효과가 상승한다.
또한 필요에 따라 벨트를 착용함으로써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다. 실루엣을 멋스럽게 잡아주는 peplum cut과 empire cut을 주저 말고 시도해보자. 사. 미디가 짧은 바지를 피한다. 뱃살을 감추는 최고의 바지는 바로 하이 또는 미드 웨이스트 바지이다. 입고 있기에도 편하며 뱃살을 가리는 데에도 더 효과적이다. 미디가 짧은 바지는 울룩불룩 튀어나오는 뱃살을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할 뿐이다. 뱃살을 감추는 남성 패션 꿀팁. 옷을 입었을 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은 욕망은 비단 여성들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 것이다. 이번에는 남성들이 뱃살을 감추는 데 유용한 패션 비결들을 알아보자. 먼저 어두운 색상의 옷 고르기, 지나치게 루즈하거나 타이트한 옷 피하기 등 위에서 설명한 여성을 위한 뱃살을 감추는 팁들을 남성들 또한 활용할 수 있다. 오. 오버사이즈 코트를 고른다. 품이 넉넉한 오버사이즈 코트는 입었을 때 더 스타일리시해 보일 뿐만 아니라 감추고 싶은 살들을 효과적으로 가려준다. 물론 여름에는 해당 사항이 별로 없는 점이지만 걱정 말자. 기막힌 꿀팁들이 계속해서 아래에 소개된다. 육. 적합한 디자인을 고른다. 야구 점퍼나 블레이저는 특히 오픈해서 입을 경우 전체적으로 슬림하게 보이도록 해주는 효과가 뛰어나다. 또한 가능하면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는 것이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고 뱃살을 쏙 감춰준다. 그리고 가로 줄무늬나 스판 소재, 프린트가 들어간 옷 등은 피하도록 한다. 하나하나 사소하지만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는 점들이다. 칠. 바른 자세와 마음가짐. 마지막으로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해당하는 중요한 비결로 올바른 자세와 자신 있는 태도를 꼽을 수 있다. 등을 꼿꼿이 세우고 턱을 똑바로 들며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은 같은 체형이라도 매우 다른 인상을 주게 된다. 스스로를 부끄러워하거나 자꾸만 뒤로 숨고 싶은 마음은 바깥으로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 가슴을 펴고 당당하게 나가자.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 지금까지 알려준 비결들을 적극 활용하여 눈부신 모습으로 거듭나도록 하자.